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28, 28.
고품격 미용 컨텐츠 BJ 깍새입니다.
깍새입니다. 예.
오늘은 세계적인 손길에 두 번째 게스트분 오셨고요. 탈모 유형으로 지원해 주셨거든요. 뭐 샴푸는 두피 샴푸 같은 거 써주시는 게 좋고, 또 수면 꼭 10시에서 2시까지, 꼭 육류 약간 피하시는 게 좋고, 아침, 점심, 저녁을 똑같은 시간대에 먹어주시는 게 진짜 좋아요. 운동을 좀 해주시는 게 좋고, 조금 많이 빠진다 싶을 때는 일단 피부과, 리엔하이 피부과가 있거든요. 해운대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현재 상황이 이렇게까지 진행이 다 되셨고, 이 부분을 위에서 이 윗머리를 덮어야 되는데 층을 좀 많이 냈다 보니까 커버가 되지 않아요. 약간 비어 보이는 느낌이 강해요. 지금은 오늘 커트할 때 이 부분을 감소시킬 거예요.
예.
라인을 한번 따드릴게요. 깍새 도전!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샴푸 안 하는 게 좋아요. 유분이 조금 있잖아요. 보호가 돼요. 아침에는 그냥 물로만, 밤에 노폐물 제거. 치료 케어 중이신 분들은 염색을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다운펌 같은 경우도 최대한 두피가 안 좋을 때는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5년도 더 젊어진 것 같다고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laughs>
<laughs> 이야, 이 라인이 이게 그렇군요.
머리 말릴 때는 약간 모아서 교차 X자 방향으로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묻혀주세요. 약간 풍성한 느낌과 파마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을 때 이렇게 비벼주세요. 사이드를 죽여주세요. 비어있는 부분도 최대한 만져줍니다.
만족합니다.
세 번째, 지금 벌써 이미 연락이 오신 분이 계시거든요.
와우.
세 번째 다음 주 월요일에 할 텐데, 세 번째 하시는 분은 뭐 다른 건 없어요. 다른 건 없는데 아직 보진 않았거든요. 뵙진 않았는데 유형이 저에게 그냥 세계적인 손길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 다음 달이나 아니면 이번 달이나 한번 탈모 좀 컨텐츠를 조금 피부과에 가서 좀 다뤄볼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많이 연락 주시고 궁금하신 분 물어봐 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이 정도 남길 정도의 라인은 9mm가 제일 좋습니다. 6mm에서 9mm 6mm 밑으로 한다면 이런 선명한 라인들이 보일 수가 없어요. 미용사님한테 가서 이야기할 때 저는 이 라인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너무 짧게 말고 9mm 정도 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일단 세계적인 손길 지원 대상자 탈모이신 분들, 머리 두상이 특이하신 분들, 머리 실패하신 분들, 세계적인 손길 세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얼마든지 제 카톡으로 지원 주시면 되시니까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을 올리고 나서 거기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아주 세계적인 제품들을 보내드릴 거거든요. 왁스나 스프레이나 뭐 헤어 오일이나 그런 것들을 보내드릴 거라서 많이 많이 지원해 주시면 좋겠고, 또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제가 힘이 날 것 같아요. 포임하셔서 거기에 예약을 주시는데 당일 예약은 조금 힘드시고 하루나 이틀 전에 연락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가르마 펌을 제가 해드렸거든요. 약간 원래 M자가 좀 있어요. M자 좀 많이 심한 편, 이마가 많이 넓은 편이거든요. 이마가 많이 넓으신 분들은 가르마 펌을 해주는 게 좋아요. 커버 진짜 잘 돼요. 자기 소개 한번 하세요.
그냥 저는 이향성이라고 하고 22년생 캐나다에 살고 있습니다. 요리하고 있습니다.
이분하고 한번 조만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